내란범 윤석열의 2차 체포영장 집행이 임박한 가운데 윤석열이 경호처 간부들과 토요일 오찬을 하면서 수사기관의 2차 체포영장 집행 때 무력 사용을 검토하라 이렇게 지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윤석열이 지시한 것입니다. 이런 지침을 받은 경호처 4급 이상 간부들은 극소수를 제외한 대부분이 어제 오전 김성훈 경호처 차장이 주재한 회의에서 집단 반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그렇다면 윤석열 체포 시도 과정에서 경호처 직원들이 영장 집행에 협조할 가능성이 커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상황이 이 지경까지 왔는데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김용민.
윤석열 측이 공수처와 경찰의 체포영장 집행 시도로 윤석열의 신변 안전이 우려된다며 내일 헌법재판소의 탄핵심판 첫 변론 기일에 출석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측은 지난해 12월 27일 윤 대통령이 탄핵 심판에는 적절한 시기에 직접 나와서 본인이 말씀하실 것이라고 밝혔고 1월 5일에도 적정한 기일에 출석해 의견을 밝힐 예정이라고 공지한 바 있습니다. 탄핵 심판 당사자는 변론 기일에 출석해야 하지만 의무는 아닙니다. 노무현, 박근혜 두 대통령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체포영장을 집행하면 이를 핑계로 나중에 파면돼도 공정한 탄핵 심판을 받지 못했다, 이런 주장을 펼칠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체포영장을 핑계로 말입니다.
김용민.
윤석열과 극우 지지자들이 탄핵 정국의 혼란 속에서 혐중, 반중 음모론과 가짜뉴스를 의도적으로 확산시켜 지지층을 결집시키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배후에 중국이 있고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가 중국을 무너뜨리려 하기에 1월 20일 취임 뒤 한국의 부정선거를 밝혀내고 윤석열을 지지할 것이라고 카카오톡에 유포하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이 황당한 음모론을 부추기고 그에 따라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가운데 윤석열 체포가 지연되고 내란이 지속되는 흐름 속에서 극우 유튜브의 구독자 수와 슈퍼챗 액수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김용민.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 등 6개 야당이 재발의한 내란 외환 특검 법안을 일반 국민도 수사할 수 있는 제왕적 특검이라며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한마디로 반대를 위한 반대입니다. 특검 추천을 야당에서 제3자인 대법원장으로 바꾸는 등 정부 여당이 위헌적이라고 주장한 핵심 대목을 고쳤는데 이번엔 수사 대상을 문제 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외환죄 부분은 지난해 10월 무인기 평양 침투를 둘러싼 여러 의문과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의 수첩에 등장하는 NLL 북방 한계선에서 북한의 공격을 유도, 이런 문구 등은 당연히 진상을 밝혀야 할 사안들입니다. 이걸 빼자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지요.
김용민.
내란으로 인한 내수 부진이 심각합니다. 카드 사태를 겪은 2003년 이후 지난해 카드 결제가 가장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 소매 판매는 경기 흐름을 알 수 있는 대표적인 내수 지표인데요. 지난해 1월부터 11월 소매 판매액 지수는 지난해 같은 때에 비해 2.1% 감소했습니다. 승용차부터 의복, 음식료품 모두 2년 연속 일제히 감소한 것입니다. 1995년 관련 통계가 집계된 이후 처음입니다. 당장 먹고 입고 쓸 일용품부터 오래 두고 사용할 물건까지 모두 전보다 덜 샀다는 의미입니다. 외환 위기를 겪은 1998년에도 전 상품군의 소비가 줄었습니다. 이번에는 하락폭이 더 크다는 점도 걱정거리입니다.
김용민.
제주항공 참사 여객기에 설치된 블랙박스가 충돌 약 4분 전부터 작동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긴박했던 순간 조종사들의 대화는 물론이고 사고기의 속도, 고도 등을 담은 비행 기록도 모두 저장되지 않은 것입니다. 특히 사고기에는 전력 공급 중단, 즉 셧다운 상황에서도 블랙박스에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보조 전력 장치가 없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고기의 마지막 4분 기록이 사라지면서 사고 원인 규명이 어려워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아, 이런 일이 다 발생했군요.